지금부터 지구와 달 만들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랑 달 크기 이 정도인가요? 자, 탁구공이 달 크기라면 너무 큽니다. 자, 갖다 버리고요. 자, 이 정도 찰흙 모양의 크기. 지구와 달은 이 정도 크기 차이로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자, 참고로 보시고 눈사람으로 만들어도 어색한 정도의 크기예요. 자, 준비물은 천사점토 그리고 사인펜입니다. 네, 선도 필요하죠. 자, 천사점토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힘이 많이 필요해요. 자, 먼저 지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크기를 비교해야 되니까 테니스공과 저 찰흙도 앞에다 놓고 천사점토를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말랑말랑 아주 좋아요. 자, 코로나야 없어져라 없어져라 빌고 있어요. 자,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지구 모양은 완성됐고 이제 이거보다 훨씬 작은 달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달은 작아서 금방 만드네요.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끝날 순 없어요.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록색과 하늘색을 꺼내볼게요. 자, 여러분, 육지를 먼저 칠할까? 바다를 먼저 칠할까? 바다가 더 넓으니까 먼저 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넓게 펴줍니다. 환공포증이 있는 친구들은 조심해주세요. 자, 사인펜으로 천사점토를 염색해줘요. 하지만 거의 한둥만둥 색깔 차이가 없네요. 다시 한번 해줘요. 좀 모양이 징그러워 보이긴 하지만 막상 하면 재밌어요. 자, 했는데 또 안 돼서 필살기를 준비 중이에요. 이럴 때는 잔꾀가 필요해요. 자, 곱하기 3 갑니다. 점을 찍어서 3배 효율을 낼 수 있어요. 자, 이제 조금 색깔이 변해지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필살기 갑니다.
자, 더 하면은 스트레스를 너무 받을 것 같아서 바다색은 이렇게 흐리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모양을 다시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육지를 칠해볼게요. 아, 머리 치워, 머리 치워, 머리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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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네. 자, 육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선생님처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우리나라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중요하니까. 자, 제주도도 찍고 울릉도, 독도까지 찍어줄게요. 나머지 지도는 여러분 마음 가는 대로 대충 그려주세요. 대충대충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너무 욕심을 내다가 바다보다 육지가 더 커졌어요. 여러분은 이러면 절대 안됩니다. 바다가 면적이 더 넓다는 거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너무 초록색만 있는 것 같아서 위쪽 추운 지역은 하늘색으로 조금 덮어주고요. 주황색을 이용해서 사막 부분도 해주는데 이러면 사인펜이 더러워져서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안 해도 됩니다. 선생님도 하고 조금 후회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구 완성됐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달을 할 텐데요. 달은 비교적 면적도 좁고 검은색이 강력해서 금방 염색이 되더라고요. 자, 아까 지구랑 다르게 한 번만 했는데 벌써 검은색이 나왔습니다. 자, 달의 바다, 물이 없는 이름만 바다인 달의 바다를 문질러서 제작했어요. 자, 그 다음 연필을 이용해서 충돌 구덩이를 제작 중입니다. 너무 많이 뚫으면 그냥 우주에 떠다니는 운석 같으니까 좀 주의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구랑 달 만들기 완성했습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 만든 것보다 더 잘 만들 수 있어요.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